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쥬뱅입니다. 네, 오늘은 살짝 어, 머리 상태가 좀 말이 아니죠? 어, 오늘은 바로 요 헬로버블 다, 톤다운 다크초코, 다크초코 턴이라고 알려져 있는 요 색상으로 완전히 톤 다운을 시켜보려고 해요. 원래 염색은 뭐 그날 머리 감, 안 감는 게 더 잘 된다 뭐 이런 말이 있었어. 그래서 안 감았어요. 그 여튼 그래서 오늘은 요 색상으로 완전 톤 다운을 시킬 건데, 그래서 이 머리가 아마 마지막 밝은 색상이지 않을까 오늘이 싶습니다. 지금 색상은 그런 노란 느낌에 좀 더 가까워요. 일반적으로 탈색을 하고 음, 겉에 염색을 하고 다시 색이 빠져서 밝아졌을 때 느낌? 게다가 뿌리가 이만큼이나 자라서 톤 다운이 시급해요. 뭔가 아쉽긴 하지만 같이 마음을 잡고 이제 보내주기로 합시다. 오늘은 톤 다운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헬로버블은 이번엔 나한테 거짓말을 치지 않을 것인가? 요 제니님 머리색처럼 나와야 됩니다. 다녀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뭐, 나 저거면 일 다시 시작해도 되겠는데요?
머리 하고 왔어요, 여러분. 앞머리가 너무 거지존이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우선 컬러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어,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제가, 저는 확실히 어두운 머리 해야겠네요. 이게 저, 어, 다크초코 턴, 음, 브라운이긴 한데 흑갈색처럼 너무 또 흑색으로 갈까봐 그럼 조금 아깝잖아요. 그 걱정을 했었는데 색이 정말 다크 초콜릿으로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머리가 어두워지니까 <clears throat> 음, 얼굴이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그래서 색상이 되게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염색약이 다크 초코 턴 브라운. <laughs> 그래서 탈색한 머리 색상에서 음, 다크 초코 턴 브라운을 염색을 하면 어, 너무 어둡진 않을까, 아니면 톤 다운이 안 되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시고 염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머리 색깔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의 갈색이 참 부담스럽지 않고 충분히 어둡고 조금 고급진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요런, 요런 느낌이긴 한데, 네. 어, 영상 참고하셔서 염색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서 기분이 좋네요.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모두 예쁘게 염색하시고 어, 원하시는 컬러로 머리 색상이 잘 나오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좋은 새로운 컨텐츠로 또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안녕!